지혜는 고통을 제거하는 열쇠다. 생명은 우주의 우연한 선물이다. 종교는 때로 두려움으로 사람을 속박한다. 죽음 이후의 고통은 존재하지 않는다. 자연은 우리를 위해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는 자연의 일부일 뿐이다. 가장 큰 고통은 부질없는 욕망에서 온다. 삶은 짧지만 지혜는 영원하다. 사랑과 미움도 원자의 움직임에 불과하다. 모든 생명은 변하고 흩어진다. 마음의 평화는 자연을 이해함에서 시작된다. 운명은 신이 아닌 원자의 궤적이다. 인간의 역사는 무지와 공포의 결과로 이루어졌다. 자연은 스스로 존재하며 설명된다. 종교적 공포는 인간 정신의 쇠사슬이다. 과학은 마음을 자유롭게 한다. 모든 고통은 잘못된 믿음에서 시작된다. 지혜로운 자는 현재를 즐긴다. 우주의 질서는 혼돈이 아니라 법칙이다. 기억하라. 너도 원자로 이루어졌다. 자연은 인간의 감정과는 무관하게 작동한다. 삶을 사랑한다면 죽음을 평온히 받아들여야 한다. 무한한 우주에서 인간은 한순간일 뿐이다. 죽음은 삶의 자연스러운 마침표다. 신은 인간처럼 느끼거나 개입하지 않는다. 고통은 종종 무지의 결과다. 자연에 대한 경외는 신앙이 아닌 이해에서 비롯된다. 행복은 자연의 리듬과 함께 살아갈 때 온다.